형사가 들어가자 이발소 주인은 형사를 쳐다보지도 않고 오늘은 이발사가 없습니다 하고 문전박대를 합니다. 그래서 영덕에서 온 형사라고 하면서 신분증을 보여주니까 가게에 있던 여자들은 모두 숨기기 바쁩니다. 아마도 단속 나온 것으로 생각했던 것이겠죠. 참고로 이 다방의 커피는, 네, 커피는 곧 티켓입니다. 그래서 새벽 두 시에 커피를 마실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원하는 여자를 찾고 그 대금을 지불하고 숙소로 올라갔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그 남자가. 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오늘의 사건, 오늘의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삼일이었습니다. 경상북도 영덕 동해 바닷가죠. 조용한 마을입니다. 밤 아홉 시 사십 분 경찰의 전화기가 네, 울립니다. 여기 땡땡 다방인데요. 종업원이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질 않아요. 신고자는 다방 업주, 사장이었습니다. 평소 감기 기운이 있던 여종업원이 하루 종일 숙소에 누워 있었는데, 아프다고 누워 있었는데 저녁이 지나도 내려오지 않아서 걱정이 된 업주가 직접 방으로 올라가 봤던 것입니다. 방 안에는 이불을 머리 끝까지 뒤집어 쓴 채 누워있는 피해자가 있었는데 흔들어도 불러도 반응이 없다고 합니다. 경찰은 현장에 출동합니다. 그리고 이불을 젖혀보는 순간 네, 경찰은 직감하게 되죠. 사망했다. 그런데 그 사망이 단순한 감기, 병사가 아니었습니다. 피해자의 목에는 스타킹으로 꼬은 줄이 감겨져 있었고 얼굴에는 울혈 흔적, 눈꺼풀 안쪽에는 출혈점이 선명하게 보였다고 하네요. 어쨌든 피해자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다는 것. 목을 감고 있던 것은 여성용 팬티 스타킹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스타킹이 아닌 마치 새끼줄 꼬듯이 단단히 꼬아 만든 상태. 왜 하고 많은 도구 중에 이런 스타킹을 이용했을까요? 일반적으로 스타킹은 탄성이 아주 강하죠. 탄성이 강해서 교살 도구로는 부적절하다고 합니다. 범인이 굳이 이런 도구를 선택하고 사용했다는 점, 경찰은 이 부분을 아주 이상하게 봤다고 합니다. 더욱이 당시 피해자는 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스타킹은 피해자의 것이 아니라 누군가 외부에서, 범인이 외부에서 준비해온 것으로 보였습니다. 꼬여진 스타킹으로 피해자의 목을 두 번 감은 후 양끝을 단단하게 묶어 매듭지어 놓았다는 것. 이 매듭이 좀 특이했다고 합니다. 수사팀 중 한 명이 그 매듭을 알아보았습니다. 이것은 선원들이 배를 묶을 때 사용하는 매듭과 흡사합니다.
즉, 범인은 뱃일과 관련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정밀 감식 결과가 나옵니다. 스타킹과 피해자의 손톱 밑에는 동일한 남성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죠. 하지만 경찰청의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그 디엔에이 아무리 대조를 해봐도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일범을 찾아내지 못합니다. 그때 다방업주가 추가 진술을 하게 되죠. 용의자 한 명이 떠오릅니다. 사건 당일 새벽 두 시경 단골 손님 한 명이 그 숙소로, 아, 피해자가 있는 숙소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이 남자는 커피를 달라고 한 뒤 스스럼 없이 이 층으로 올라갔고 이후 사라졌다. 참고로 이 다방의 커피는, 네, 커피는 곧 티켓입니다. 그래서 새벽 두 시에 커피를 마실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원하는 여자를 찾고 그 대금을 지불하고 숙소로 올라갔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그 남자가. 그의 이름은 김영수라고 합니다. 오십 대 남성으로 머리를 길게 길러서 꽁지처럼 묶었으며 콧수염을 길렀고, 그런데 여기서 더 특이한 점은 항상 선글라스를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의 머리 모양과 모습 때문에 도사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그 남성은 인근 오징어 덕장에서 일하고 있었고 육 개월 가까이 매일같이 이 다방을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항상 이 피해자만을 지명, 네, 이 피해자만을 찾아왔었다는 사실. 육 개월 동안 언제나 피해자만을 찾았다는 거. 이것은 일반인으로서는 좀, 네, 거의 집착 수준 아닐까요? 경찰은 곧장 덕장으로 향하지만 그는 이미 자취를 감춘 상태였습니다. 덕장의 사장님도 화가 잔뜩 나 있었습니다. 사건 당일 아무 말도 없이 출근하지 않았고 전화도 꺼져 있었으니까요. 조사 결과 김영수는 아주 수상한 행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은 덕장 주인 명의로 개통되었고 월급은 꼭 현금으로만 받았으며 심지어 병원에 갈 때는 덕장 주인의 주민번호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흔적을 완전히 하나도 남기지 않으려는 네, 그런 모습이죠. 덕장 주인은 그를 신용불량자라고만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김영수가 사용하던 숙소를 수색하게 되죠. 이때 아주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육 개월이나 사람이 살았던 집입니다. 거주했던 곳입니다. 숙소로만 사용했다고 해도 사람이 움직였죠. 그런데 검출된 지문은 고작 두 개입니다. 두 개인데 그것도 쪽지문이라는 것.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죠. 사람이 육 개월이나 살았던 곳인데 손으로 만졌을 살림 도구들이 가득할 텐데 어떻게 지문이 하나도 나오지 않을까요?
이것은 그가 철저하게 지문을 닦아내었다라고 네, 볼 수 있겠죠. 아마도 자신의 지문이 드러날 경우 자신의 정체도 함께 드러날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던 중 사건 현장에서 도주하는 남성을 보았다라는 제보가 들어옵니다. 택시기사. 사건 당일 저녁 일곱 시경 선글라스를 쓴 남성이 급히 택시를 타고는 버스 터미널로 가자고 했다고 합니다. 아, 이 택시 기사분은 당연히 선글라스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곱 시였는데, 어두운 밤이었는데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다는 것. 영덕의 버스 터미널의 씨씨티비 영상을 전송받게 됩니다. 형사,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이 남자는 콧수염도 꽁지머리도 없었고 완전히 변장까지, 네, 완전히 변장까지 한 상태였던 것입니다. 아마도 미리 계획을 하고 있었던 듯. 평소에는 머리와 콧수염을 기르고 생활하다가 뭔가 일이 터지면 순식간에 모두 밀어서 없애버리면 또 다른 사람이 되죠. 네, 또 다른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보일 수밖에 없죠. 경찰은 이제 그의 행적을 따라갈 끈을 놓쳐버리게 됩니다. 이름만 가지고 다시 시작하게 되죠. 하지만 그의 이름이 본명인지는 미지수였죠. 어쩔 수 없습니다. 전국의 김영수를 모두 찾아내서 전수조사하게 되죠. 이름과 나이대가 비슷한 김명수는 전국의 오천 명 이상 모두 확인하게 됩니다. 사건 용의자와 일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결국 이번에는 그의 얼굴에 집중하기로 합니다. 목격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몽타주를 제작하고 용의자의 마지막 이동지인 마산, 네, 마산으로 수사팀을 보냅니다. 사건 당일 저녁 일곱 시경 영덕에 내려줬죠. 택시기사가. 영덕에서 버스를 타고 포항에서 마산으로 가는 버스를 갈아탄 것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산에 내린 그가 약 이십 분쯤 걸어가더니 이후에 행적이 뚝 끊겨버립니다. 갑자기 길 위에서 사라졌습니다. 대체 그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그 길 위에 그가 숨을 곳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가 걸어간 길 위를 형사들은 하염없이 훑고 또 훑습니다. 반복해서 훑습니다. 그러던 중 형사들의 눈에 딱 띈 것이 있습니다. 지하 이발소라는 작은 간판. 이 이발소는 불법 영업이 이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그 다방도 말씀드렸듯이 커피만 파는 곳이 아니었죠. 불법 성매매까지 연결되는 티켓다방이었죠. 육 개월 동안 범인이 매일같이 그 다방을 드나들었다면 분명히 퇴폐 이발소도 그냥 지나치지는 않았을 것이다. 일단 들어갑니다. 형사가 들어가자 이발소 주인은 형사를 쳐다보지도 않고 오늘은 이발사가 없습니다 하고 문전박대를 합니다. 그래서 영덕에서 온 형사라고 하면서 신분증을 보여주니까 주인 어떻게 했을까요? 가게에 있던 여자들은 모두 숨기기 바쁩니다. 아마도 단속 나온 것으로 생각했던 것이겠죠. 그래서 형사님은 단속 나온 거 아니다. 혹시 이런 사람 본 적이 있는가 확인해 달라라고 했더니 몽타주를 딱 보고 주인이 아, 이거 영수! 전날 밤 야밤에 김영수가 그곳에 나타났던 사실이 확인되죠. 그는 그곳 여주인과 과거에 알고 지내던 사이였고 갑자기 찾아와서 재워달라고 했답니다. 여주인은 불법 영업이 들통날까봐 어쩔 수 없이 그를 받아들였다라고 이야기했네요. 그렇게 김영수는 삼 일간 방 안에 꼼짝없이 틀어박혀 있다가 일자리를 구해달라고 부탁을 하길래 인력사무소를 연결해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동안 연락이 끊겼다가 갑자기 나타난 것이라고 합니다. 친절하게도 이 이발소 주인은 김영수가 머무는 여관을 알려줍니다. 수사팀은 김영수가 머무는 여관을 확인하고 잠복 수사에 들어갑니다. 잠시 후 모자를 깊게 눌러쓴 남성이 여관 쪽으로 걸어옵니다. 이제 들어가려는 것이죠. 이때 뒤에서 부릅니다. 김영수. 형사의 외침에 남자는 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푹 숙인 채 체포됩니다. 어떠한 저항도 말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때 현장에서 검출된 디엔에이와 그의 머리카락, 손톱, 지문 모두 일치했다고 말을 합니다. 너다 말을 하는데도 한참을 잡아떼다가 뒤늦게 인정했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은 김영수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실제 그의 이름으로 조회를 했더니 전과가 십일 범이었다고 합니다. 폭행, 사기, 도망 뭐 등등은 기본으로 깔려 있었고 이번에는 네, 살인까지 온 것이죠. 그리고 당시에도 수배 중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칠 년 전부터 가짜 신분으로 전국을 떠돌면서 살아왔고 지문이 남지 않게 살던 방들은 항상 닦아내는 습관, 머리와 수염을 기르면서 신분을 완벽하게 숨긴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칠 년 전에는 직장을 구하고 선불로 월급을 땡겨서 받아놓고 받아가지고 도망갔던 사기 고소를 당했습니다. 그 외 여러 건의 사기 사건. 이제 경찰은 그의 진술을 받습니다. 그날 그 방에서 대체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가. 그날 피해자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듣고 걱정돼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나를 무시하는 말을 해서 홧김에, 홧김에 그녀의 얼굴을 때렸습니다. 그런데 신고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살해했습니다.
수사팀은 그의 진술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범행에 사용할 도구를 미리 준비해서 갔죠. 쫌쫌한 촘촘한 스타킹으로 매듭을 만들고 새끼줄처럼 꼬아서 가지고 갔습니다. 범행에 사용된 스타킹은 피해자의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아니었죠. 심지어 그의 여관방에서는 같은 방식으로 꼬아 만든 스타킹이 추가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곧 즉흥적인, 충동적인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뜻하죠. 특정한 성적 환상이나 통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계획적인 범행을 시사한다. 이런 성적인 페티시, 왜곡된 감정을 갖고 있는 자들은 여기에 머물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음 단계로 꼭 발전, 진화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꼭 마지막에는 네, 갈 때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내려진 형량은 징역 십사 년입니다. 하지만 수사팀은 이야기합니다. 만약, 만약 그가 잡히지 않았다면 또 다른 피해자가 얼마나 생겼을지 모른다. 지문을 없애고 머리카락과 수염을 자르고 이름마저 가짜로 살아온 남자. 그는 자신을 완벽하게 숨겼다고 믿었지만 결국 머리카락과 스타킹 속의 디엔에이, 이것으로 진실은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은 절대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십사 년 나왔죠? 그에게는 앞으로의 더 많은 계획이 있었던 게 아닐까. 피해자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